그렇지! 이런 식으로 계속 변형을 하면서 그날의 패턴을 좀 찾아가시는 낚시를 하시면 더 재미나게 하실 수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위배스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마룡지에 나와 있고요. 아, 그동안에 제가 배수가 되는 저수지들을 다니다 보니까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네, 좀 커버 낚시를 좀 하고 싶어서 네, 커버가 잘 발달되어 있는 마룡지로 한번 와봤습니다. 네, 여기는 보시다시피 연잎과 수초가 주를 이루는 필드예요. 그래서 주로 buzzing이나 frog, 펀칭 뭐 이런 커버 낚시 위주의 낚시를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대신 좀 빠르게 꺼내야 되는 낚시를 진행해야 될 것 같아서 네, 오늘은 좀 강한 낚싯대로 강한 라인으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마리수보다도 제가 좀 좋아하는 낚시니까 좀 즐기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시작할게요. <laughs> 이것도 한 삼십 정도 나오네요. <laughs> 저 연잎 쪽에 왔어요? 그렇지. 아! <laughs> 네, 또 한 삼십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최대한 단시간에 빨리 꺼내야 돼요. 자칫하면 연대에 감아버리면 제가 아무리 두껍고 강한 채비를 쓴다 하더라도 꺼내는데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강하게 빨리 꺼낼 거예요. 물면. 왔어요? 그렇지. 아, 그나마 여기가 조금 사이즈가 좀 커지네요.
네, 아까 하던 곳에 반대 방향으로 좀 오니까 네, 그나마 조금 사이즈가 좀 커지네요. 한 삼십오 정도 됩니다. <laughs> 색깔 까마니 너무 이쁘죠? 자, 다시 왔어요? 그렇죠. <laughs> 입질이 크게 땅 때리길래 좀 사이즈가 있는 줄 알았더니 네, 요런 사이즈들만 계속 나오네요. 그렇지. 또 비슷한 사이즈네요. 하... 오늘 짜치조사 제대로 등극하네요. <laughs> 요것도 아까 전이랑 비슷한 삼십 사이즈예요. 삼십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 너무 많이 덤비네요. 이동. 가는 데마다 지금 거의 <laughs> 삼십짜리들은 꼬박꼬박 잡고 있어가지고 들어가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서 네, 이번에는 스트레이트 타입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. 네, 저런 잔가지들 속안에 집어넣을 때 호그웜처럼 이제 뭔가 어필력을 주기 위해서 넓게 부피가 넓은 웜보다는 오히려 직공으로 바로 내려가기에는 스트레이트 웜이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. 에이, 너무 작아. 다, 다 좋은데 고기들이 웜 사이즈가 사 인치다 보니까 한 입에 다 못 집어넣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웜을 좀 잘라내고 윗부분을 잘라내서 좀 사이즈를 좀 작게 만들고 한 입에 쏙 들어가게끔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.
왔어요? 왔죠? 고기 사이즈가 좀 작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정말 요만한 <laughs> 사이즈들 날이네요, 날. 네, 지금처럼 펀칭을 하실 때 어, 입질은 계속 제대로 들어오는데 제대로 뭔가 못 먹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음, 웜의 변화를 조금 한번 줘보신다든가 아니면은 챔질 타임을 조금 늦게 가져가 보신다든가 이런 식으로 계속 변형을 하면서 그날의 패턴을 좀 찾아가시는 낚시를 하시면 더 재미나게 하실 수 있어요. 네, 지금 여기서는 붕어 마름들이 사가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여기는 버징이 오히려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. 아, 쫓아왔는데 뭐가. 어, 그렇지. 아이고야. 아, 두 번이나 쫓아와서 쳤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. 아, 요런 사이즈들만 있나봐요. <laughs> 속상하다. 아, 요번에도 똑같이 한 삼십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아, 사이즈가 많이 아쉽네요. 그렇지. 또 똑같네요. 지금 이쪽 포인트는 요런 것만 있나 봐요. 펀칭보다는 그래도 버징이 조금 더 재밌어서 버징으로 계속 한번 해볼게요.
그렇지! 크다! 우와! 안 돼! 아. <laughs> 아, 그나마 오늘 잡은 거 중에 장원이네요. 사십 정도 되는 배스네요. <laughs> 아, 확실히 버징이 재밌어. <laughs> 그죠? <laughs> 네, 사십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. 아, 좋네요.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. 어떻게 영상은 마음에 드셨나요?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한마디 남겨주시면 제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마룡지에서 좀 쉬어가는 낚시로 커버 낚시를 너무 하고 싶어서 왔는데 아, 제가 알던 마룡지가 아니네요. <laughs> 삼십 조사가 돼서 갑니다. 조금 아쉬운 감은 있어요. 사이즈가 좀 큰 걸 잡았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, 네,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번에 더 좋은 장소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전 지금까지 여러분의 낚시를 응원하는 위배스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렇지.